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렇게 구미베어님이 구매해주신 물품 소개를 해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만 천사백 원어치 구매를 해주셨고요. 요거는 반값 택배 포함된 가격입니다. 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배로 넣어드렸고요. 요거는 경매랑 개별이랑 구매를 해주신 거예요. 혹시나 또 구매하실 분들은 설명란 참고하시면 편하게 구매 가능하시고요. 여러분 또 신상이 나왔습니다. <laughs> 그 신상도 제가 조만간 업데이트 할 테니까 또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선 요거는 명함 하나랑 쿠폰 세 세트 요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지금부터 구매하신 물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요거는 일반 구매로 구매하신 물품이고요. 보라행성 떡메 한 건, 그리고 노란 행성 떡메 한 건, 사탕봉지 도무송, 요거는 무태이고요. 요것도 여러분 잘라서 쓸 수 있게 요렇게 하나씩 넣어 놓았는데 너무 귀엽죠? <laughs> 요렇게 있고, 요거는 경매로 구매를 해주셨어요. 금달떡메 한 건, 그리고 분홍 장미꽃 대떡메 한 건, 요렇게 해서 대떡메 모지는 총 네 권을 구매를 해주셨고요. 여기 제가 드리는 덤 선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우선은 보라행성 떡메 한 세트, 그리고 노란 행성 떡메 한 세트, 마지막으로 요거 사탕 뭉지 도무송 요렇게 어, 일반 구매랑 똑같이 한 세트씩 넣어드렸습니다. 요렇게 물품은 있고요. 요거 같이 한번 포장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여기에다가는요, 제가 요 선물을 담을 거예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위에를 조금 접어준 다음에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담아주면은 여러분 포장할 때 조금 더 깔끔깔끔하게 포장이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 보았고요. 슝 넣어주고 이건 잠깐 옆에 두고, 여기에 영수증과 쿠폰 아이디도 같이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넣어주었고, 요거는 선물이니까 덤 도무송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덤이고요. 그리고 이제 구매하신 물품들 포장해 볼 건데요. 요렇게 생긴 봉투에다가 담아주도록 할게요. 여기에는 음, 요것들 넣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넣어주었고요. 이것도 예쁘게 한번 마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포장용품 곰냥이로 마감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꼭 붙여주었고요. 이렇게 두 뭉텅이 완성되었고, 마지막으로 요거, 요 두 아이는요, 음, 여기 노란색 페이퍼백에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렇게 넣어주었고요. 어, 요거는 어떤 걸로 마감을 해줄까 고민하다가 요걸로 마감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큐티함하죠? 이렇게 붙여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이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완전 봉투에 담아서 갈 건데요. 이번에는 뽁뽁이까지 같이 한번 넣어볼까요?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봉투고요. 여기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넣어볼게요. 이게 여기 밑에 부분에 이렇게 걸리면 찢어질 수가 있어서 계속 조금씩 이런 식으로 만져가면서 넣어주어야 합니다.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laughs> 나머지도 포장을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포장을 모두 모두 완료해주고 왔고요. 구매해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구매하실 분들 설명란 참고하셔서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